오늘은 제가 저희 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시간에 나왔어요. 음, 무슨 얘기냐면은 저희 딸이 사월 달에 왜 세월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사건이 있어가지고 어, 일주일 동안 가서 봉사활동을 하고 왔었어요. 왔는데 갔다 오더니 가슴 쪽에 좀 많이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몽우리가 뭐 잡히는 것 같고 엄마 이상해. 그래서 그러면 얼른 병원에 가봐라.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갔었어요. 갔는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다 보니까 어, 이 갑상선 쪽은 공짜로 해준다고 여기도 그냥 하실, 했냐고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그러면 해달라고. 그래서 검사를 하고서 결과는 오월 팔일 날 결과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결과가 느낌이 조금 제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혹시 또 무슨 가슴에 뭐 혹이 생겨서 뭐 하는 건 아닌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월 팔일 날 어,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으니까 부모님 모시고서 같이 병원에 와달라고 전화가 왔었대요. 그래서 전화로 얘기해주면 안 되겠냐고 이제 저희 딸이 얘기를 하니까 전화로 할 얘기가 아니라고 부모님 모시고 빨리 와, 와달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저랑 같이 이제 택시를 타고 이제 병원을 찾아가게 됐어요. 찾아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씀이 유방 쪽에는 괜찮은데 갑상선 목 쪽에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어, 혹도 삼 점 팔 센티미터가 되었고 임파선으로 전이가 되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고 하니까 제가 지금 소견서를 써줄 테니까 빨리 종합병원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앞이 캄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소견서를 받고 급히 병원을 갔는데 폐까지는 전이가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폐까지는 전이가 안 됐으니까 빨리 수술을 해야 되니까 며칠 날, 어, 수술을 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제가 그때 단호하게 거절을 했어요. 어, 청인 효소가 어떻다는 거를 제가 알고 있었고, 이게 독일 저기 동서의학병원에서 암 환자 삼백 명 불치 환자를 대상으로 했을 적에 그 좋은 결과가 나왔고 암 환자들이 치료받았던 거를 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도 이것을 한번 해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선생님한테 저 수술 안 하겠습니다 딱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고 그랬더니 막 화를 내면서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은 왜 환자들 암, 사기 이런 사람들 못 고치고 집에 가서 죽기만 바라고서 어? 나가라고 하고 왜 못 고치십니까? 고쳐야 되지 않냐고 제가 그랬더니 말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도 나가서 어? 자연요법으로 하고 잘 이렇게 어? 조절하고 해가지고 낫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 저는 봐왔고 기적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오려고 하니까 또 붙들더니 진짜 갈 거냐고. 그래서 갈 거라고 그랬더니 그럼 각서를 쓰고 나가래요. 그래서 각서를 썼어요. 약을 이틀치 줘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져오면서 저는 마음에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야, 그 약 먹지 말어.
너 지금 이 효소를 지금 하고 있는 중에 약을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 약 먹지 말고 반응을 보자. 효소 더 먹어. 제가 그랬어요. 효소 더 먹고 어, 효소 음료 먹고 계속 먹어. 그랬더니 이제 주는 대로 얘가 먹더니 그래서 저도 이제 관찰을 했어요. 계속 이제 이거를 먹다 보니까요, 목에서 뭐가 자꾸 튀어나오는 거예요. 효소만 먹으면은 막 노란 게 가래에 섞여서 툭툭 튀어나오고, 막 꺼, 약간 이제 피 찌꺼기 같은 게 또 튀어나오고 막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나오더니 하루는 꺼멓게 쏟더라고요. 꺼멓게 엄마 피가 많이 나왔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알고 있었지만 우리 딸은 아직 이런 소리 못 듣고 제 말만 듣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겁이 났나 봐요. 엄마 나 이대로 그냥 저 하다 잘못되면 어떡해 하면서 걱정을 하고 막 울더라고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니 그랬더니 나 큰 병원에 다시 가보고 싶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서울에 있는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 갔더니 의사들은, 저는 그래서 의사들이 싫어요. 겁을 엄청 줘요, 보호자들한테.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요. 수술해야 됩니다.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하면서 얘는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경동맥, 뇌로 올라가는 경동맥을 누르고 있대요. 누르고 있어서 이거 수술 안 하면 두 달 내에 말도 못하고, 음, 먹지도 못하고 그렇게 된대요. 그러니까 그 안에 수술해야지 만약에 그 상태가 되면 자기네도 손을 못 쓴다고 이렇게 겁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또 갈등이 또 생긴 거죠. 이걸 어떡하나. 그래, 이거 먹고서 조금이라도 혹이 줄어든다면 엄마는 수술도 안 시킬 거야. 왜? 수술도 완전 절제를 다 해야 된다고 했어요. 완전 절제를 다 하고 갑상선 다 드러내고 임파선까지 전이가 돼서 임파선 전이된 게 사기였고 그런 상황인데 만약의 경우에 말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못하면 아가씨가 돼가지고 결혼도 아직 안 했는데 말을 못하면 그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고민을 하면서 그래 이왕 말 못하고 못 져갈 거면은 의사가 벌써 그렇게 얘기한다면 가능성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먼저 보인 거니까 그래 너 수술하지 말자. 너 어떡할 거니 그랬더니 말을 못하고 평생을 살 거라면은 어? 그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 없으니까 나 그럼 안 할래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하지 말자. 그래도 또 갈등이 생기나 봐요. 그래서 다시 제가 건국대를 가서 예약을 하고 갔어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은 조금 양심적이더라고요. 그 반만 짜게고 수술비도 백오십만 원밖에 안 들어간다 그러고 하니까 우리 애가 좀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거 하면은 약도 안 먹고 해도 된다니까 엄마 그러면 이거라도 할까요? 그래서 아니야, 칼 대면 안 돼. 칼 대면은 이게 확 퍼져가지고 젊었기 때문에 더 빨리 세포가 퍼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딴 데 또 전이가 돼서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더 안 될 수도 있어. 그렇게 해서 계속 제가 이제 거기 그때 와서 이제 계속 먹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앞에 갑상선이 이렇게 튀어나왔고요.
아, 예. 아, 티 나왔네.
예, 여기가 독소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머머, 뿔뿔뿔하네.
그러니까, 예? 예, 예.
뿔뿔뿔뿔해. 어, 어, 예, 예, 어,
이렇게 튀어나왔는데 이제 계속 먹이다 보니까 어떤 증상이냐면 한 제가 한 보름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됐나요? 이렇게 됐어요. 앞에도 좀 들어갔고, 예, 여기 독소가 나왔던 게 이제 많이 들어가게 됐는데, 그래서 그 장에서도 배에서도 엄청 많이 나왔고요.
어, 어, 아유, 없어졌네.
그래서 목 갑상선 있는 쪽으로 목에 많이 나왔었고, 이제 겨드랑이 쪽, 이 사타구니 쪽으로 이제 많이 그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가는데 한 달 동안을 제가 그걸 보면서요, 저희 딸이 잠을 못 자더라고요. 너무 가려우니까. 근데 그걸 이겨내더라고요. 자기 이제 몸이 저가니까. 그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좋다는 거는 다 이제 먹이려고 어, 자연요법을 하기 위해서 음, 도마도, 흑도마도가 좋다 그래서 또 아침마다 그걸 갈아서 먹이고, 또 어, 유황 마늘이 좋다 그래가지고 인삼과 거기서 유황 마늘하고 죽염하고 시켜가지고 그걸 구워서 아침마다 그거를 갖다 먹이고, 또 효소 그냥 계속 먹고 신초 하나 하고서 음료 먹이고, 또 한 끼 또 타서 먹이고, 하여튼 닥치는 대로 생각날 때마다 먹으라 그러고서 이제 해놓고요. 그거 먹기 전하고 지금 먹을 적하고 완전히 틀려요. 자기가 본인이 느끼는 거예요. 갑상선은 피곤해서 잘 못 돌아다니고 이렇게 조금만 얘기하면 피곤해요. 근데 밤 열두 시까지 돌아다녀요. 에너지가 막 넘쳐가지고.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왜 그러냐면 사람들하고 상담해주고 자기가 이제 친구들이 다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찾아오고 울고 난리가 났었거든요.
세상에 너무 좋다.
그런데 막 보더니 야, 너 아무래도 목이 가늘어지고 있, 좋아졌어. 이게 혹도 들어간 것 같고 이상해 이상해. 그래서 제가 이제 사진을 보면은 확실히 틀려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좋아져서 하는데 먹으면서 자기가 느끼니까 피부도 좋아졌죠. 어? 혈색도 좋아졌죠. 이런 데도 저거 해주고. 그러니까는 밀가루 음식 다 안 먹고 하니까 내 몸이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내 몸이 안 좋은 것만 먹어왔는데 이제는 내 몸에 좋은 것만 먹다 보고 채소니 이거 좋은 것만 가려서 먹고 하다 보니까 몸이 많이 건강해지는 거 본인이 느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사람들이 막 이제 물어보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있다 보니까 지금 암 환자들한테 전화가 엄청 많이 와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냐고 이제 그래서 그런 거 답변해주고 가서 얘기해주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열두 시간 넘게 다니면서 이제 그렇게 그래도 저는 감사한 게요. 어찌됐건 힘이 있고 기운이 있어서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 많은 사람들이 진짜 먹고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는 요즘에 어, 지금 그러니까 오월 팔일 날 진단이 나와가지고 지금 현재가 얼마 안 됐어요.
그렇지.
그래서 일단 그렇게 줄어들었으니까 계속 먹다 보면은 자연히 줄어들잖아요.
예. 그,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작아졌을 때 저는 이제 고주파나 이런 걸로 해서 지져버리면 끝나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지금 아는 분도요, 어떤 분이 영 점 칠인데 병원에서요 수술하라 그랬대요. 그래서 나는 삼 점 팔인데도 안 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냐고 하지 말라고 우리 딸이 막 말리는 거예요. 저도 암 환자만 보면 먹지 마, 수술하지 마, 뭐 하지 마 이러는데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아이고 살 사람은 살고 이렇게 안 되나 보다 그런 생각하고서 이제 맡겨버리고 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모든 옆에서 질병으로 고생하는 사람 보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에게 이런 좋은 정보를 주어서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제가 잠시만 나와서 간증을 하게 됐습니다.
아, 예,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